오늘은 크리스마스 날.
아, 우와, 진짜로.
참.
와인 잘하고 있어?
가자. 도라에몽. 도라에몽 2.
아, 너무 촌스러워. 눈물 나는
어, 그지? 오.
My heart is a Christmas tree farm. There's a light in the barn. We run.
이거 완전 맛있다.
약간 새콤, 새콤, 달콤.
야, 우리가 벌써 29이라니. 안 믿겨? 그치? 아, 22 같아.
그러니까.
진짜.
너무 싫어. 인정.
앞이 3대는 거가 무서워가지고.
사실상 되면은 아무렇지 않대. 근데 괜히 막.
밀크. 밀크. 질크. 질크. 미역국. 미역국 해장은 처음인데요.
진짜?
시작해요. 29살 축하합니다. 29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29살 축하합니다.
나도 잠깐만, 선물 증정식 눈 감고 여기서 고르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떨려.
아, 리스.
와, 예쁘다.
예쁘다. 야, 아, 루돌프.
야, 근데
얘가 너무 귀엽다.
와, 루돌프.
귀여워, 어떡해. 아, 야, 효주야, 이거 진짜 귀엽다. 니금 이거야.
오.
시리즈?
어, 비주얼 쩌네?
이거 누가 만들었다고?
누가 만들었는데?
내가 만들었다.
오.
이거 봐, 이거 테이핑도 내가 한 거야.
오.
이것도 다 내가 한 거야.
알겠어.
아, 아까워.
뭐또 벌벌 떠노. 오, 와, 비주얼 쩐다. 잘 만들었대. 오, 손맛까지.
예쁘죠?
응. 잘했다.
아버지
2, 1, 2022년이다. 여기.
야무진자! 화이팅! 오, 이쁘다! 화이팅! 29살 화이팅! 마지막 20살 화이팅!
새해 첫 식사. 2022년 카페에서 첫 커피. 5만 대 다 의미 부여해야 돼. <laughs> 오늘은 1월 1일이니까 좀 이따가 2022년 첫 와플. <laughs> 짠! 올해 첫 와플. <laughs> 오늘 다 맛있겠다. 생크림도 맛있어 보인다. 오, 내 거가. 오, 미친. 우와. 근데 늙어서 20이다. <laughs> 한 번에 못 먹겠다. 맛있네.
아, 20이라고?
맞지?